10월 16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러시아의 아크바르 족속입니다. 아크바 지구촌에 6,700명 가까이 있게 되는데요. 그들의 고유 언어가 있게 되고요. 이슬람입니다. 그리고 기독교 신봉자는 0.03%, 복음주의자들도 0.03%, 이제 막 복음의 문을 받아들이게 되었던 그러한 사람 몇 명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크바라고 말하기도 하고 아투아티라고 부르기도 하게 되고 애시발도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한다라는데, 러시아 정부는 그들을 크게 큰 부류로 해서 아바르스라고 이렇게 분류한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근데 그들은 이슬람 신앙을 갖고 있게 되지만은 무당을 찾아가서 부적처럼 코란을 사용하게 되는 아주 토속적인 민속적인 무슬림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시에 살고 있게 되지만은 도시의 외곽에 살게 되면서 가축과 닭을 기르며 살아가게 되었던 목장의 사람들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며 증거하는 그러한 선교사들이 있게 되는데요. 이제 막 성경이 번역되기를 시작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들의 언어로 이렇게 성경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온라인 성경과 예수님의 영상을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지만은 도시에 살고 있는 그들에게 전하고 증거하게 되었던 이 복음의 결실이 잘 맺어갈 수 있도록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마지막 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25장 8절서부터 끝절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19째 해 5월 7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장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 무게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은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머리가 있어 높이가 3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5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60명이라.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리블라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리블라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를 지도자로 삼았다함을 듣고 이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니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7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부하 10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을 때 바벨론의 군대와 왕들이 와서 이스라엘을 데려가게 됩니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유다죠. 남유다의 백성들과 왕들을 데려가게 됩니다. 여호야긴이 끌려갈 때가 있었고 시드기야가 끌려갈 때가 있게 되었고 8절 말씀 이하에 보게 되면은 군대 장관이 와서 느부살라단이 와서 끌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던 인물들이 3차에 걸쳐서, 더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3차에 걸쳐서 유대 땅이 예루살렘이 정복당하게 되었고 3차에 걸쳐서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어제 말씀에 보게 되면은 여호야긴 시대 때 똑똑한 이들이 다 끌려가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게 됩니까? 그러면서 그들에게 유아책을 쓰게 되죠. 니들 똑똑하니까 여기 와서 살면서 그리고 우리의 말을 잘 들으면 출세할 수 있어. 누구 이야기죠? 다니엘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이 그때 끌려가게 되었던 인물 가운데 대표적 이 사람이기도 하게 되는 것이죠. 또 그 가운데서 제사장의 후예들과 자손들이 있게 되었는데, 제사장인데 예루살렘 성전도 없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서 성전도 없어서 저 강가에 가서 하나님 언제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며 유브라데스의 그 근방에 있게 되었던 그발 강가에 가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되었던 사람이 에스겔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역사의 사건의 이야기들과 그 시대의 인물들이 또 다 함께 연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말씀의 내용 가운데 특별히 22절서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은 여러분 지난달에 우리가 보았던, 지난달이 아니죠, 8월 달에 보게 되었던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떠올리시게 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40장서부터 44장까지 있게 되었던 이야기이고요. 그래서 그 원치 않게 예레미야가 그의 마지막을 어디에서 보내냐라고 하게 되면은 이집트에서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원치 않게 되지만은 이집트로 정치적인 망명을 떠나게 되었던 수많은 사람들과 그들을 위하여서 바룩과 함께 그곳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전하고 백성에게 희망의 이야기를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3차 이 바벨론의 예루살렘 정복 가운데서 8절 이하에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8절서부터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예루살렘 성전에 있게 되었던 모든 그릇들과 도구들과 금은부치들이 다 이렇게 갈려지게 되어서 모든 것들을 다 앗아가 버리게 되었고 예루살렘 성전은 회파되게 되었던 그 내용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18절서부터 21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 시위대장을 따라서 유다 백성들이 끌려가게 되었고 가는 길 가운데 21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던 그러한 내용들이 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2절서부터 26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예루살렘에 남겨진 사람들입니다. 이걸 딱 보게 되면은 마치 우리 일제시대 때 조선의 독립운동을 하게 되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전통 독립운동을 하게 되고 소위 말하는 의병운동을 하게 되었던 이 조선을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개화파의 신문물 가운데서 있게 되었던 사람들이 있고 그 가운데 또 민족주의자들이 있게 되었고 그 가운데는 또 일부는 미국이나 강대국의 힘을 의지하여서 독립운동을 펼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 그 중에는 러시아와 중국의 힘을 빌어서 사회주의 독립운동을 한 사람들이 있게 되는 것처럼 한국 사회가 그러면서 그 후유증과 파장이 여태껏 우리 사회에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듯이 지금 22절서부터 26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었던 사람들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 총독이었던 그달리야입니다. 이 사람은 바벨론에 의하여서 총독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여기 성경에 보게 되면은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바벨론 사람들이라고 말하게 되었다가 어떨 때는 갈대아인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바벨론 사람들을 향해서 살짝 폄하여서 말하게 되었던 것이 갈대아 사람들이라고 말하게 되는데, 그들에 의하여서 남겨지게 되었던 유다 백성들을 관리하고 그 땅을 통치하게 되었던 꼭두각시 총독이 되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달리아나 예레미야나 똑같이 말하게 됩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뜻이 바벨론에게 있고 그에게 힘을 주게 되었으니 순종하며 순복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그리고 나라가 망하게 되었던 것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게 되니 그것을 그대로 나아가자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 말을 듣게 되었던 사람들이 우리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저거 친일파 아니야 라고 말하게 되듯이 친 바벨론 정책을 펴게 되었던 이 그달리아를 향하여서 못마땅하게 되었던 사람들, 여기 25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또 다른 이름의 인물이었던 이스마엘과 그의 부하들이 그달리아를 쳐서 죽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마엘이 이 그달리아를 암살하는 데 성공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가 민족주의 성향을 가지고서 한번 백성을 독려해 보려고 하게 되었을 때 요하난이라고 하는 인물이 여기는 나와 있지 않게 되지만은 예레미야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요하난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요하난과 그의 군대 장관들이 이스마엘 군대를 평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여기 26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이들이 이집트로 정치적인 망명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상당수의 사람들을 이집트로 데리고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반강제적이지만 하나님의 뜻이 거기 따라가라고 말씀하게 되니 예레미야와 그의 서기관이었던 바룩도 함께 붙들려 가게 되었고 따라가게 되었던 그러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락가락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이 유다 땅의 현실을 보게 됩니다. 가닥도 보이지 않고 혼선이 가득하게 되었던 암울한 바벨론의 포로기 가운데서의 남유다의 현실, 이스라엘의 현실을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마지막 끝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게 됩니다. 27절 말씀서부터 보게 되면은 시드기야 바로 직전에 있게 되었던 여호야긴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는지 37년이 지난 다음에 바벨론의 새로운 임금이었던 이름도 어렵죠, 에월므로닥에 의하여서 그가 이제 그의 자리를 복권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복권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의 자존심과 그리고 체면을 복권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완곡하게 표현하게 됩니다. 27절 끝에 보게 되면은 머리를 들게 하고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수의 몸이 되었고 포로로 볼모로 끌려가게 되었던 그러한 위치가 아니라 머리를 빳빳이 들고 사람들을 향하여서 대면할 수 있고 위치와 자리를 회복하게 되면서 전직 왕으로서의 대우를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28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왕의 지위를 복원하게 되어서 다른 잡아오게 되었던 왕들보다 높은 자리에 그를 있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힌트입니다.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입니다. 그의 일평생 항상 왕에서 먹던 양식을 먹게 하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문학으로 표현하게 되면 뭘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암시입니다. 혹은 복선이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될 조짐과 전조 현상에 대하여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소설을 재미있게 읽으려고 하게 되면은 저자의 의도와 저자의 복선과 저자의 암시를 잘 찾아내면서 공감하면서 읽어내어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뒷부분의 말씀은 나라가 망하는 이야기고 수치와 창피와 그리고 비참한 가운데서 때로는 죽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오늘 말씀에도 있게 되는 것처럼 21절 말씀에도 있듯이 본토로 이 바벨론에 끌려가게 되었다가 가는 길 가운데서 쳐죽임을 당하게 되었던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어제 말씀에 보게 되면 시드기야는 자기 눈앞에서 왕자들이 다 죽어가게 되었고 그 당사자도 두 눈이 뽑히게 되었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과 다르게 여호야긴은 이렇게 왕으로서의 존귀와 대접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왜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까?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 되시고 내 삶의 주인 되어서 나를 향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인생 역전을 한 방에 이렇게 바꿔가기도 하게 되지만은 천천히 천천히 나의 삶을 변화시켜가게 되고 나의 삶을 주관하며 하나님의 선한 것을 맛보고 경험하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대하게 하시는 그러한 경험들을 많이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기억해야 될 것은 소설의 복선, 암시, 전조 현상을 읽어가야 하는 것처럼 내 삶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뜻과 계획이 담겨져 있는 것을 읽어갈 줄 알고 볼 줄 알고 깨달아 체험하면서 낭망하지 않고 소망 중에 살 수 있는 그러한 마음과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여서 대접받는다라고 하는 얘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방 땅에서 그냥 방치하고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되었을 때 이집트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눈물 짓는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출애굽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게 되었듯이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에스겔이 이방 땅에서 꿈과 비전을 보고 환상을 보게 되고 계시의 말씀을 듣게 하시게 되었던 그러한 약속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일을 행하실 것을 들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또 하나 암시가 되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라고 하게 되면 29절입니다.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항상 왕 앞에서 왕의 양식을 먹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옷을 벗고만 사나요? 어떻게 하나요? 옷을 벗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하죠? 옷을 갈아입는 것이죠. 근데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한 다음에 그에게 왕 앞에 앉아서 먹게 하려고 하게 되면은 그래도 괜찮고, 그리고 왕의 옷을 입히든지 아니면 귀족의 옷을 입히면서 존귀한 자리에 그를 세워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옷을 바꿔 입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안산에서 목회하게 되었던 제 동기 목사님이 설교집을 하나 내놓게 되었습니다. 그 설교집의 설교집 책 제목이 뭐냐라고 하게 되면은 요셉의 옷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옷장에 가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늘 옷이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옷장 가운데서 옷을 많이 갈아입히게 되었던 것이죠. 채색 옷을 형들에 의하여서 시기와 질투 가운데서 다 이렇게 벗겨지게 되어서 노예의 옷을 입게 되었고, 노예의 옷을 입게 되었던 이 요셉이 또한 하나님 앞에서 꿋꿋하게 자기의 믿음과 신앙의 절개를 지켜가게 되고 삶의 신실함을 지켜가게 되었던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경건한 삶을 살게 되었더니 그 도리어 그의 삶이 값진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죄수의 옷을 입게 되는 그러한 삶의 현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요셉이 하나님을 향하여 포기하지 않게 되었을 때 그의 옷을 벗겨주시면서 국무총리의 옷을 입게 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며 이 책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서 무슨 옷을 입혀주실까라고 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입혀주실 새 옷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서 살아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요셉의 옷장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좀 이따 저는 11시에 아침에 7시에 이렇게 시술을 한다고 하다가 11시로 시간이 옮겨지게 되어서 계속해서 지금 말씀을 더 이렇게 전하고 있게 되는데요. 이 양복을 벗고 이제 환자 옷을 입게 되고 수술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제 옷의 전부가 아닐 것을 그렇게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입혀주시게 될 아름답고 존귀한 옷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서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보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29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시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게 되었던 그러한 은혜인 것을 기억하게 되면서 나의 더럽고 부끄러운 옷들을 벗겨주시고 탕자의 겉옷을 벗겨주시고 그리고 온전한 옷을 입게 하여 주시었고 그리스도의 평강과 감사와 은총의 옷을 덧입은 것을 늘 기뻐하고 사모하게 되었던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 나에게 어떤 옷을 입혀주실까요? 라고 하는 하나님이 입혀주실 새 옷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서 우리의 미래를 향하여서 나아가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미래의 사람들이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거룩과 존귀의 옷을 덧입혀 주시어서 사도 바울이 늘 고백하기를 덧입는 인생이라고 고백하듯이 죄인의 옷은 벗겨주시고 죄악의 더럽고 추한 것들은 다 벗겨주시고 심판받는 그러한 판단의 옷들도 벗겨주시고 구원의 옷을 입고 은혜의 옷을 입고 의롭다 하심의 거룩의 옷을 입어서 새로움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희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간구하는 당신의 백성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세 번씩이나 침략을 당하게 되고 망해도 폭삭망하게 되는 절망의 상황 가운데서 여전히 하나님은 바벨론에서도 응답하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조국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처럼 여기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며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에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다니엘의 하나님, 에스겔의 하나님, 여호야긴의 하나님, 오늘도 내 삶의 현실에 응답의 하나님 되어 주시어서 나의 기도와 간구와 소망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고 응답되고 성취되는 귀한 복을 누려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